지구에는 수많은 나라가 존재하고 그 나라마다 서로 다른 나라 사람들이 봤을 때 놀라운 상황이 있죠. 사람은 살아가는데 조금이어도 단 몇 초 정도 단축되는 방법을 생각해내고 끊임없이 연구하며 발명합니다. 그건 군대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중국에서는 국방비가 한화 이백조를 넘어섰다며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무리 자랑을 해봤자 미국의 사분의 일도 안 되는 수준이긴 하지만요. 이렇게 국방력은 어느 나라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데 최근은 아니지만 어떤 미국인이 여러분들은 한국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한국에서 십팔 개월 의무복무를 막 마쳤습니다. 저는 한국군이 북한국이나 중국군과 비교해봐도 충분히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인들은 저와 생각이 같나요? 한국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글을 본 외국인은 그저 다른 나라들이 한국을 건드리지 않기를 바랄 뿐이야. 한국이 분노하게 되면 여타 다른 나라들과 파괴력이 다르다. 착한 사람이 화내면 그 누구보다 더 무서운 것처럼 말이야 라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대체로 한국 군하면 무서운 이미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맞는 것 같네요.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한국 군대 훈련 영상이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와 또 화제가 됐습니다. 한국의 칼기술 시연이라는 제목이었는데요. 이 영상은 뜨거운 반응과 함께 엄청난 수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영상 속에는 해병대로 보이는 한국 군인들이 칼을 쓰는 방법을 시연하는 장면이 역동적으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한국군에 대한 이미지가 외국인들에게 굉장한데 이 영상을 보고 충격받은 외국인들이 많았을 것 같죠. 근데 일부 웃긴 반응을 보이는 외국인들도 있는데요. 저 안에 있는 사람들 바보야? 그의 조끼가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기 위한 것이지. 잠시만요. 지금 주문하면 바로 사 인치 절단 칼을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배송비만 지불하시면 됩니다. 라는 등의 웃음이 절로 나는 댓글도 있었죠. 한국의 군사력이 이렇게 외국인들 사이에서 다시 조명되기 시작했는데요. 한국은 세계 육 위의 군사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나 러시아 같은 우리보다 강한 나라들도 은근히 한국을 견제하는 것 같죠. 외국인들 눈에는 한국군의 이미지가 그야말로 공포의 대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런 훈련 영상 하나에도 해외에서 관심이 폭발하는 게 아니겠어요? 한국이 전쟁에 대해 취하고 있는 태도만 봐도 북한과의 팽팽한 신경전처럼 국방력이 엄청나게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무기는 다른 건 다 인정하지 않는 외국인들에게도 인정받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무기를 수출해 오려는 나라들이 많은 거죠. 심지어 한국은 무기에 대해 앞으로도 힘을 쏟을 예정인 듯한데요. 더 강력한 무기를 위해 노력까지 하고 있으니 무기가 중요한 외국 군대에서도 한국 무기에 대한 욕망을 드러낼 만합니다.
그럼 이와 관련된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칼대 채찍 싸움을 의미했어. 그들은 칼을 휘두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것은 피비린내 나는 스타워즈 lightsaber 싸움과 같다. 그냥 그 친구에게 칼을 휘두를 줄만 알지. 왜 이 실제 군인이 멍청하고 약한지 설명하려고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다. 한국군이었다면 문자 그대로 디엠지 전사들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칼을 제어할 수 있음을 과시할 거야. 나는 미군과 함께 일해왔고 그들은 항상 한국군, 특히 해병대와 특수부대가 함께 일했을 때가 가장 힘든 상대였다고 말했어. 한국은 적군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군대가 견고하다고 생각해. 맹목적으로 베려고 하는 것보다 칼로 치기 좋은 위치를 설명하기 위해 보여주는 인위적인 영상일 것이다. 총검 훈련과 같은 종류는 총검 찌르기를 따라가서 공격을 허용하지 않는 방법을 보여줘. 이건 기술을 과시하기 위한 영상이 아니야. 한국 해병대는 베트남 군대의 마음에 공포를 가했다. 한국에 있을 때 주머니에 단추가 없으면 벌로 팔굽혀펴기를 십 번 했다. 정말로 누군가를 찌르고 베어야 한다면 움직임이 훨씬 느려지겠지? 의복방어구 살과 뼈에 저항이 많으니 그 속도로는 할 수 없어. 남한군은 정말 덜 알려진 악명 높은 군인이야. 정글에서 그들을 스토킹하는데 혼자 태권도를 사용해서. 남한의 특수부대원들은 그럭저럭 괜찮아. 그들은 칠십 년 넘게 전쟁 상태에 있었고 그 산물은 훈련의 강도와 그들이 생산하는 슈퍼군인에 반영되고 있지. 여기에는 키보드 워리어들이 많다. 사람들은 오랫동안 무기를 가지고 싸웠지. 이건 훈련이야. 그들은 아무도 가만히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어. 그들은 반복을 위해 훈련하기 때문에 전투에서는 더 적은 수의 역동적인 공격이 구현될 거야. 그만해. 제발 그만해. 그는 이미 죽었다고. 크크 아마추어야. 평균적인 런던 시민은 이미 다섯 살부터 이것을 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 꼼짝없이 서 있는 남자를 소화시키는 방법. 샌드백으로 연습하는 복싱 선수들도 웃나? 그의 기술은 그가 고요하고 반격할 수 없는 표적을 때리기 때문에 쓸모가 없어. 한국인과 스타크래프트를 해본 적이 있다면 손의 속도, 지능 및 훈련이 얼마나 놀라운지 알 거야. 그들은 그 게임을 수십 년 동안 지배하고 있었어. 소수의 한국인이 아닌 사람들만이 정상에 올랐으며 대개 오래되지 않았지. 베트남 전쟁 중에 한국 군대를 찾아봐.
그럼 충분히 저 영상의 이유를 알 수 있을 거야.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계획할 때쯤에는 몸에 예순아홉 개의 구멍이 나 있을 거야. 근데 솔직히 종아리 베는 것은 목과 가슴을 사십팔 번 베고 나면 약간 불필요하게 느껴져. 인디애나의 한 장면을 상기시켜준다. 그럼 이제 가서 나를 위해 고기를 썰어줘. 이것이 실제로 현실적인 움직임이 될까? 저 사람은 어떤 가짜 무술에서와 마찬가지로 실제로 어떤 싸움도 하지 않는 것 같아. 이 사람이 칠면조를 조각하는 장면을 봐야 해. 꽤나 볼만할 거야. 그는 추수감사절에 인기가 있다. 이래서 내가 한국에서 배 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거야. 최고의 칼전투기들은 한국에 다 모여 있으니까. 꽤나 화려한 음식이 나오겠는데 저 검술에 당하는 음식은 말이야. 한국 친구들의 멋진 안무 같아. 그 무술합기도처럼 말이야. 당신이 장난감 광선검으로 십이 세 소년처럼 손을 휘두르는 동안 상대방이 그 상태 그대로 굳게 서 있는 경우는 거의 없지 않나? 그래, 나는 아마 한국인들과 싸우면 질 게 분명해. 칼을 저렇게 화려하게 다루면 총은 얼마나 더 화려하다는 거야? 세상의 모든 이슈가 있는 곳. 세상을 말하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